자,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거는. 네, 그래서 오늘, 네, 역시나 저 버스 타고 오길 잘했네요. 그래서 오늘 저기 1시간 전에 강의실에서 그 제 유튜브 채널 댓글도 달아야 돼요. 지금 3일째 저희 댓글 안 달았거든요. 지금. 빨리 피드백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 강의 듣는 것 좀 하고 오늘 행복제작소 동아리 활동해가지고 영상 그 저희 29초 영화제 행복제작소 동아리 원들이 출품한 거 영상 제작 장비를 무료로 빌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출품을 했던 것들 염 선생님한테 제출했는데 그걸 아직 안 해가지고 그 제출도 좀 해야겠네요. 아이고 SSD 안 가져왔네. 1테라짜리. 이렇다니까. 아, 고프로 그거 장비 넣는 거 안 가져왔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나. 아, 네, 일단 오늘 할 거 많았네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자리를 맡고, 네, 여기까지. 엘리베이터 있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엘리베이터 다 내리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걸어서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걸어서 쇼츠 찍으면서 스탠드까지 가져왔는데, 아, 나 아직 안 돼, 안 돼요. 오늘 그래가지고 그냥 심야근무 오늘 끝나자마자 잤고요, 그냥 오늘. 그래서 오늘 이제 빨리 교육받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할 게 좀 있어가지고 걸어서 쇼츠 찍기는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버스 타고 오길 잘했네요. 이렇게 했고요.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오늘 첫 수업 영상 스튜디오 활용 교육. 저기 강의실에 설치했더니 여기 바로 영상 스튜디오 강의실로. <laughs> 그러면 걸어올 걸 그랬나? 쇼츠 찍고, 아, 컴퓨터 못 쓰네. 뭐 좀 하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야, 영상 스튜디오 마스터하기. 네, 오늘 요거 강의 듣습니다. 여기 요거. 와, 이게 제가 특히 잘했네. 근데 이걸로 찍는구나. 소니 이걸로 찍는데요? AD, 이렇게 찍는 거네. 이렇게 찍네요. 이렇게. 뭐야? 네, 알람입니다. 아, 이게 그거죠, 이거. 저기, 그 대사 칠 때 이거 딱, 이거. 와, 이거 엄청. 카메라 이렇게 돼가지고 다 편집이나 여기서 다 하는 장비 같아요. 이야, 씨. 네, 제가 저기 강의실에서 할 줄 알고 좀 일찍 왔는데, 아, 컴퓨터 못 쓰겠네요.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알고 왔는데 강의실 안 써서 양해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미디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실 그거 지금 변경하는 거 여기서 해야겠네요. 5월 20일 취소해 주신다고 하니까. 오, 뭐야. 오, 이게. 네, 지금 그거 해야겠네요. 지금 펴가지고. 뭐야, 의자가 없어. 아, 저기다 떴구나. 그러면 의자를 가져와야겠네. 의자 다 저쪽에 옮겨 놓으셨네요. 아, 그러면 좀 시간 맞춰서 와야겠네. 컴퓨터 실수 안 하네요. 그럼 의자를 갖다가. 아, 이번 달은 심야 근무 끝나고 혼술 못 하겠네요. 아, 물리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ADSP 그 데이터베이스 준 전문가 과정 강의도 금천구에서 지금 재직자 지원으로 어떻게 40대만 되는데 제가 됐어요. 12명인데. 엄청 지원자 많았다고 그랬거든요. 그 담당자 말로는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딱 50대 가지고 딱 됐다고 축하해 주신다는데 제가 열심히 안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거의 10주차 교육인데 그게 또 돼가지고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이번 달 혼술은. 아, 이게 또 강제적인. 아유. 자, 그래서 지금 뭐 하냐? 지금 빨리 그 미디어센터 저 등록을 해가지고 거시기 해야 된다. 아, 이거 지금 4K 제가 지금 개인 유튜브를 못 올렸어요. 제 29초 출품 때문에 5월달에 그냥 편집만 했거든요. 편집만 촬영하고 300기가 지금 4K로만 촬영해가지고, 아, 그거 지금 빨리 편집해야 됩니다. 이번 달. 아, 씨. 아, 그리고 어제 그 쇼츠 친구놈 집에 그 강남에 사는 친구놈 있어가지고 제가 쇼츠 올렸거든요. 와, 진짜 강남 아파트 좋긴 하네요. 오, 이놈 진짜 성광놈이 저랑 진짜 친하거든요. 제 유튜브 채널에 그 나오는 친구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아파트에서 쇼츠를 찍었는데 역시 쇼츠가 바로 올리긴 좋네요. <laughs> 그것도 4K로 찍었는데 먹는 거, 아, 그것도 편집해야 돼요, 진짜. 아휴, 그래서 어제 뭐 별거는 올리진 않았는데, 아, 뭐 거의 조회수가 좀 많이 올랐네요. 그 저기 가입자는 또 가입자도 많이, 구독자도 지금 늘었습니다. 이거 제 생각에 알고리즘 좀 탄 것 같아요. 제 채널이 지금 한 5개월 됐는데 인제서야. 그 노대랑 이 붐이랑 이것도 받아서 미디어센터 오다디시 그것도 출품을 해야 되는데, 아, 그거 지금 2분짜리 만들어야 되는데, 이윤서 선생님은 지금 너무 바쁘시대요, 의외로요. 열심히 활동한다고 그러시긴 했는데.
그래서 혼자 찍어야 될 그래도 같이 촬영하는데 이 붐마이크로 한번 요거 일주일 동안 무료로 빌리니까 이것도 10분 할인해야죠. 그래서 붐마이크로 녹음 수음 하는 것만 연락해가지고 엄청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냐면 그 29초 영화제 신의 한수 있잖아요. 그거 할 때 새소리, 노랫소리, 아니요, 저기 그 소리가 제가 거기 앉아서 이 포켓3로 찍었을 때 들렸는데 전혀 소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붐마이크에 대한 그 폴리 녹음을 꼭 제가 요번에 빌려가지고, 왜냐 경험, 오디오 스튜디오를 들었기 때문에 요번만 무료입니다. 그래서 일주일만 빌릴 수 있잖아요. 그거 연락에 찍을 거고 생각, 아니 그냥 수음만. 봄날은 간다 영화 찍는 거죠. <laughs> 아유, 재미없습니다. 아유, 그냥 또 이렇게 말 또, 아유, 자다 일어나가지고 좀 심야 근무하고 정신이 없네. 자, 그럼 우선 물 좀 먹는 걸로 좀 얼음물을 제가 퇴근할 때 받아왔거든요. 물 좀 떠오겠습니다. 아유. 네, 물은 좀 이따가 뜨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안 선생님, 저기, 저 뭐야. 왜 이런 거. 칫솔질 하시네요. 좀 이따 해야겠네. 아유. 아유, 결론은, 아유, 자, 이제 요거를 5일이랑 10일 맞죠? 저 핸드폰 어디 갔냐? 그러죠. 아유, 정신이 없네. 이거 여기다 놓고, 아유, 이거 지금 저번에 한번 Smartphone 당근거래랑 그때 대학교 동창놈 만나는 날 있었잖아요. Smartphone 잊어먹은 거 제가 겨우 찾았다고. 그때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정신 놓을 줄 알았습니다. 흘렸는데, 아, 그 당근거래 한다고 강남까지 서초중학교 가야 되는데 그때 걸어가려고 그랬거든요. 운동 삼아. 아, 근데 커피 먹고 빙기척 갔다 늦어가지고 막 급하게 버스 타고 가려고 환승하려고 생각해가지고 갔는데 Smartphone 흘려가지고 제 채널 유튜브에 있습니다. 영상. 아, 그 겨우 찾았네요. 그 식자재 마트 직원이 주워가다가 거의 사장님한테 맡겨놔가지고. 아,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 아찔해. 자, 보십시오. 제가 요렇게 지금 돼 있어요. 어제 그 심야 근무하면서 스케줄 폈는데 이거 달력 보세요. 달력. 이거 빨간 거 보세요. 이거 교육이랑 ADHP 그 교육도 있거든요. 그 금천구까지 또 가가지고 그 목요일 날 다 오픈으로 해놨어요. 팀장님한테 부탁해가지고. 그래서 요때 금천구 또 연락에 찍어야죠. 그래서 오늘 찍을 거 엄청 많습니다. 광명동굴로 찍어놔가지고 그것도 올려야 되는데 4K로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었거든요. 고프로는 찍지를 못해요, 저조도. 근데 4K3로 다 찍었어요. 그거를 두 번에 왔다 갔다 쇼츠로 한 번 간다고 찍고 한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데 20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그거 찍고 그 다음에 고프로로 아니 그냥 4K3로도 찍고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안 올렸어요. 빨리 지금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우선은 빨리 미디어센터 관악 요거 취소를 해주셨네요. 5일날. 잠깐 여기 스케줄표가 5일. 맞죠? 4월 5일. 이 수업 있으니까 오전. 10시부터 2시까지. 4시간. 2시간만 딱 하면 하나, 둘, 셋. 1시도 하고, 그럼 이건 포함되니까. 이렇게 하고. 오늘 심야 근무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통화하는데 중간중간에 졸려가지고 말을 못해가지고, 여보세요. 이거 몇 번, 두 번 들었는데, 이것이 QE 평가 때 들어가면, 이런 적이 처음인데, 커피를 먹을래도 안 먹었더니, 그냥, 씨. 그래서 제가 기억이 맞긴 맞아요. 그 29초 영화제 출품하고 그거 활동 내역 올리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그 라이브로 다 찍었잖아요. 그 채널로. 그거 링크 올리고, 그 다음에 3주차 회의까지 그 29초 영화제 행복제작소 3주차 회의까지 그것도 링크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카톡 있죠. 카톡. 단톡방에 이준 선생님 그 최종본 할 때 제가 멘트 그거 어머님과 여행 가러 가겠다. 그걸 바로 제가 커뮤니케이션 해드렸거든요. 근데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은정 선생님한테 후시 녹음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냥 녹음해가지고 올렸던데요. 그래서 제가 또 행복제작소 동아리로서 이준 선생님 그 작품에 엄청 기여를 했습니다. 저는 그거 바로 생각나던데 왜 그렇게 안 했을까? 저도 좀 이거 어떠시냐고 단톡방에 좀 그것도 캡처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하고 목록 2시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10일이죠, 10일. 10일 날, 월요일. 월요일 맞네요. 요때도 하루 종일이었는데 오전만 대관하고, 이렇게 해서 다섯 출품과, 오늘 또 4일째 심야 근무. 이제 다섯 출품과, 그리고 제가 이게 유튜브 채널을 지금 5개월째 운영하고 있는데요. 결론은 그 알고리즘이나 이런 거 그 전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전술이죠, 전술. 그러니까 전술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략 기준으로 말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 복합적으로 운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믿고 아예 다른 사람 영상도 안 보고, 그 자기가 처음인데 다른 사람 영상이 얼마나 도움될 게 많은데, 제가 단적으로 재용 꼬라지 채널님 그분 그 썸네일을 제가 원래 처음에 빨간 걸 한 거였는데 제 정치 성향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빨간 게 그러니까 선거철로 오다 보니까 제가 확 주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 썸네일이나 그 채널명을 한글로 했거든요. 한글로, 빨간 걸로. <laughs> 그 깜짝 놀랐다니까요, 제가. 그래가지고 재용 꼬라지 그분 영상을, 아니 제 채널명이 재용 꼬라지예요. 그 평하는 게 아니고 40대 초반이신데 이제 하여튼 그분 영상 보니까 노란색인 거예요. 그 노란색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문으로 노란색을 바꿨죠. 또 의도는 해외 표출됐을 때 친근감이 있잖아요. 그 안에 영상이 플레이되면 썸네일도 잘 듣지도 않는데 그런 생각에서 영문을 넣는데 그게 또 먹힌 것 같아요. 미국이 제일 높아요 지금. 그 해외 할 때는. 그리고 표출이 지금 쇼츠 연락이 올리고 나서 아르메니아, 뭐 투르키스탄 이런 데 조회가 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20몇 국에 지금 조회가 다 표출되고 있어서 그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을 해서 좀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결론은 노란색으로 잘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댓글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그 다음 또 뭐냐 그거 저거 보완해서 해야 된다. 그리고 컨텐츠가 중요하다. 그게 두 번째 이슈죠. 근데 컨텐츠만 하라고 그러는데 그러다 다 나가죠. 서로 지금 댓글도 호응도 안 해주는데 제가 한두 달 아무도 댓글 안 달았거든요. 이건 뭐 제 영상 채널에도 있는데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해서 누가 널 아는데 내가 왜 네 유튜브 <laughs> 아무도 구독 안 했습니다. 제 지인분 중에. 근데 그거를 박선달 잔나병이 저희 행복자수 동아리 회원이시거든요. 제가 행복자수 회장이잖아요. 그분이랑 술을 한 두 번 먹었어요. 그 양길영 씨라고 해서 여기 관악구 사는 무술감독 있으세요. 올드보이 그 무술감독이신데 엄청 유명한 분이 여기 왔었거든요. 아, 그때 제가 찍었어야 되는데 제 얼굴 나오기 싫다고 해서 안 찍었는데 그게 좀 후회되네요. 진짜 유명한 분이더라. 네이버 치니까 나오던데. 그분이랑 그 친구분이랑 해가지고 그 잔나비 박선달 형님이랑 3차까지 술 먹었잖아요. 근데 3차 먹을 때 딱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맥주를 샀거든요. 5만 원 넘게 나왔는데 그때 딱 그러시다. 1, 2차 얻어먹었는데 그 3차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필름 끊겼죠. 제가 좀 물병도 잊어먹고. 아씨. 그래가지고 했는데 결론은 가입을 못 하시겠다. 바쁘셔서. <laughs> 아, 그분 들으셨으면 진짜 29초 영화 장난 아니었을 건데 막 무술적인 거 뭐 장르도 구애도 없었는데 이거 액션물 하나 나오는 거였는데 진짜. 잠깐 이제 물 뜨러, 제가 물 뜨기 전에 아까 저기 칫솔질 하셔가지고 환기 좀 시키고.
네, 그래서 오늘 그 걸어서 오면서 쇼츠 찍으려고 이렇게 스탠드까지 가져왔는데, 아, 이것도 날라갔네, 이거 이렇게. 아이씨. 요럴 때 트래킹 할 때 쉬운 방법은 이걸 설치하지 말고요. 한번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거 컷 편집하면 되니까 다시 잡죠. 네, 다시 트래킹 가지고 요거 가져왔거든요. 요걸로 이거 쇼츠 찍으려고 오늘 1시간. 아, 그냥 오늘 그냥 양선지만 먹고 퇴근하고 그냥 바로 잤는데 술은 절대 못 먹어요. 그래서 양선지 그 사장님들이랑 엄청 친해요. 이모들이 술 오늘 안 먹자고. <laughs> 물리적으로 먹을 수 없는 날입니다. 아, 이번 달은 지금 수업이랑 그러고 아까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스케줄표. 제가 심야보면서 저도 놀랬다니까. 이 달력에 오랜만에 이렇게 그냥 영업할 때 빼고 이렇게 찍어본 적이 이렇게 쓰는 게 이거 보세요. 이거. 아휴, 그럼 이제 요거는 했고, 뭘 해야 되냐. 붐마이크를 빌려야 되는데. 분명히 유튜브에 요거거든요. 붐마이크랑 요거. 네, 요거요. 요거 붐마이크랑 요거 제 오디오 드라마 강의 들었기 때문에 빌릴 수 있거든요. 1분기까지만 요번에 지원해주고 2분기부터는 이제 빌리는 게 없어졌어요. 강의 들어도. 그래서 요거 녹음을 해서 유튜브에서 요것도 한다고 그저께 생각을 했는데 요게 딱 있더라고요. 취소할 때. 요거를 날짜를 잘 정해가지고 일주일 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29초 영화제, 추후에 29초 영화제 위한 폴리 녹음을 진행을 하는 걸로. 근데 이건 자연소리 녹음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는 역효과입니다, 역효과. 아, 그 29초 신의 한수 할 때 그거 청룡산 노래 수음할 때 바로 이거 생각나더라고요. 아, 아니, 그러니까 노래가 아니라 저기, 아, 저기 그 새소리랑 이런 거, 아, 진짜 짜증나고 다 진짜 잘 들렸는데. 거기 하나도 뭐 포켓스로 찍었는데 하나도 안 들어가가지고. 그러면 요거는 언제 빌리냐? 날짜가, 잠깐요. 20일까지 빌려야 되거든요. 20일날 교육이 끝나서 한 달간 무료. 요건 그러면 요거를 잠깐요. 여기 장비도 빌려야 되는데 또. 에이씨. 아, 이거 이게 고정이 안 돼, 이렇게.
잠깐 이거 빌린 사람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조건이 이거 사용하는 거를 증명해야 돼요. 근데 저 오디오 시트에서 오디오 드라마 제작하게 했잖아요. 저는 증명이 되는데 2일? 뭐야? 그저께 봤을 때 1일만 빌리고 있었는데, 아, 날짜가 변경돼서 그렇구나. 제가 또 착각했습니다. 빌린 줄 알았네요. 1일은 날짜가 지나가지고 X 표시였습니다. 빌릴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이거 증명을. 이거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벌써 이거 쓰고 있겠죠. 이게 비싼 건데. 그러면 제가, 이번 주에는 안 되고요. 그 유튜브에서 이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사용 방법이랑 붐마이크 폴리 녹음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채널에. 몇 가지 실생활 뭐 지하철 녹음, 뭐 신호등 바뀌는 거, 뭐 여러 가지 다 그냥 엄청 찍을 거 많네요. 그냥 하루 종일 이것도 유튜브로 찍어야 되는 채널 또 영상 하나 나왔네요. 붐마이크로 29초 데뷔 영화에 대한 폴리 녹음, 실생활 녹음 이걸로 또 채널 하나 나올 것 같네요. 아니, 그 영상 나올 것 같네요. 또. 그러면 이거를 제가 그 편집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요거, 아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아씨. 이거 붐마이크는 조금 늦게, 일주일치를 빌리는 거니까 이건 좀 늦게, 하여튼 2주차, 3주차까지는 빌려야 됩니다. 붐마이크. 그래서 우선 계획을 좀 세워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 달에 그 영상 촬영 장비도 편집할 때 조금 빌려가지고 좀 사용해야 되고, 이번 달은 전혀 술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죠, 큰일 나. 심야 근무도 하고 술 먹고 그러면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네. 댓글 달아야 되는데, 댓글.
네, 지금 그 댓글을 다 달아야 되는데 어제 심야 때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것도 못했어요. 댓글 달아야 되는데. 그래서 댓글 달아야 돼요, 지금.